알겠습니다. 어, 실수했다. 그러면
이쪽이다.
그러면 떨어진다. <laughs> 간다. 저기요? 저기요?
강하진 않지만 열심히 할게요.
나. 나.
전력 폭격!
정확하게 니한테 조절했다. 원 보이고 하나 둘 하고 잡아봐. 원 보인다 하나 둘. 다시 해보자.
이쪽이다.
원 보이고 하나 둘 오케이? 다시 할게. 원 보이고 하나 둘.
이쪽이다.
하나 둘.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무 아름다운 거.
나의 지식이 인도에
환자는 어디 있나?
<laughs> 까미를 위한 장소다. 잠깐만, 더 데코레이션 해줄게. 더 데코레이션 해줄게.
정확하게.
찍었다. <laughs> 밥 먹으러 가자.
정확하게.
어, 그대로 있네. 그대로 있네. 내한테는 그대로 보임. 나한테 그대로 보임. 얘한테 없다. 간다. 까미 그대로 있어.
이쪽이다.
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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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다. 아. 온다.
전력 폭격!
다시 쏠게. <laughs> 더욱 아름답게.
전력 폭격!
다시 쏠게. 다시 쏠게. 하나, 쏜다.
전력 폭격!
더욱 밝은 빛으로, 더욱 아름답게, 더욱 밝은 빛으로.
더욱 밝은 빛으로!
오케이. 하나, 네. 됐다. 에, 뭘 버그야, 뭔 버그야.
이쪽이다! 전환! 더욱 밝은 빛으로!
한 번 더 쏠게. 마지막이다, 이거.
전력 폭격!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작전을 개시한다. 작전을 개시한다.
다시 쏴봐. 그냥 내 보인, 내 보고 쏴봐. 어?
전력 폭격!
네, 너. <laughs> 다시 해봐. <laughs>
전력 폭격!
네, 너. 다시 내 여기 내 위치 있지. 일단 핵 누르고 내 있는 위치에 그거 마우스 조준해놔. 그거 에임 조준해놔. 조준 됐지? 쏴봐, 쏴봐.
이쪽이다!
아, 이거 다시 여기 내 위치 보이지 여기? 아, 여기다 다시 핵 쏴봐.
이쪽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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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Z, 이거 핵 가장자리 Z축 개노답이라 가지고 이거 금방 서로 피해지거든 이거.
이쪽이다!
내 위치에 쏘니 설마? <laughs> 쓰레기 같은.
나의 그림자는 당신을 더 차갑게. 것 같아. 나의 날개는 당신을 더 자유롭게 해줄 테니 어서 내 손을 잡아.
이번엔 뭘 해보지? 잡무할 만한 게 또 있나? 엘리셔 궁? <laughs>
세상을 밝게 비추고 싶어.
아,
축복을
피터 궁도 잡무 되는데. 자, 하나, 둘, 셋.
까지
할게. 하나, 둘, 셋.
도와주실 거죠?
하나, 오. 하나, 둘, 셋. 다시 할게. 하나, 둘, 셋. 방금 했네. 다시 할게. 하나, 둘, 셋. 이어지. 다시 할게. 하나, 둘, 셋. 예래. 다시 할게. 하나, 둘, 셋. 할게. 어, 사라졌어. 도일이 사라졌어.
도와주실 거죠?
다시 생겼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대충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몇 점 해야 되는지 알겠나? 그치? <laughs> 그치? 그냥 감인 감. 할게. 한번 해보자. 해봐. 풀 차징 해봐. 풀 차징으로. 해봐. 죽었어. 죽었어. 어? 나한테 붙어있으면 안 되지, 임마. 해봐. 어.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타워, 이거 탑이 다시 해가지고 이거 실험해보자. 개 아플 것 같은데, 이거. 어. 아예 말고, 말고. 비켜봐. 아예 비켜봐, 비켜봐. 아예 비켜봐. <laughs> 우와, 극혐이다. 극혐이다. 차라리 헤비레인 같은 느낌. 헤비레인 같은 느낌. 자, 가자, 가자, 가자.
도와주실 거죠? 도와주실 거죠? 도와주실 거죠? 도와주실 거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했다. 해봐. 안 보여. 다시 해봐.
지어 하고 뻥 할 때 해야 되는 거야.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축복을.
어, 알겠다. 엘리트 공 전부 다 알겠다. 또 전부할 게 있나 이거? 아, 해볼래? 한다? 한다. 하나, 둘, 셋.
더 크게.
하나. 아니? 나 엑셀 아닌데? 하나, 둘, 셋.
더 크게.
하나, 둘, 셋.
더 크게.
하나, 둘, 셋. 이거 원 생기고 하나, 둘, 셋 하고 해봐.
모자란가?
다시 해볼래? 원 생기고 하나, 둘, 셋. 완벽하다. <laughs> 완벽했다.
모자란가?
네, 임마. <laughs>
위험했어.
저기요, 나 케이스 선택하긴. 나 피, 허리 왜 이래?
아름답지만 날카롭게.
허리 왜 이래? 허리 왜 이래? 허리 왜 이래?
잠들어라!
됐다. 아우, 좀. 자, 하자. 재련 공 잡무다. 아니면 재련 공 잡던가. 바로 네 머리 위에 에임, 바로 네 이름표 쪽에 에임 두고 한다. 하나, 둘, 셋.
잠들어라!
응? Sorry man. <laughs> 머리에 조준할게. 하나, 둘, 셋.